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창조 넷째 날에 관한 것입니다. 자, 첫째 날에 하나님이 무엇을 만드셨죠? 빛을 만드셨어요. 짧게 요약을 하자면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두 가지를 함께 우리가 창조 기사를 두 가지를 살펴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창조 그 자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 그 피조물에 대한, 그리고 그 피조물을 지으신 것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차적인 해석, 일차적인 은혜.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창조기사에 나타난 복음적인 영적인 해석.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성경이 어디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첫째 날 만드신 것이 빛이었습니다. 그 빛이 이 세상을 밝게 비추는 물리적인 빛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영적인 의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가리킨다라고 했습니다. 자, 둘째 날은 무엇을 만드셨죠? 네, 궁창을 만드셨고요. 그리고 물을 나누셨고, 위의 물과 아래의 물로 나누셨어요. 자, 궁창을 다른 말로 하면 성경에서 하늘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에는 여러 의미가 있는데 궁극적으로 본문에서 말하는 그 궁창 하늘은 지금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저 파란 하늘부터 지금 발 딛고 있는 이 공간, 이 모든 공간들을 가리켜서 성경은 하늘이라고 한다. 그 하늘 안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궁창에. 그리고 그 궁창이 무엇을 나눴죠? 물과 위의 물과 아래의 물을 나눴다는 거예요. 아래의 물로 나눴는데 그 물이 또 무엇을 상징해요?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사 장에 가면 무슨 이야기가 나옵니까? 우물가의 여인 이야기가 나오죠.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생수, 영원한 생수, 그 여인은 금방 마시면 또 갈증나는 그 물을 찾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주시는 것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명, 영생의 물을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것을 상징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셋째 날은요, 땅을 땅을 구별하셨어요. 자, 물과 땅을, 바다와 땅을 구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서는 풀이 자라고 나무가 자라고 생물이 살아갈 수 있는 땅을 만드셨는데, 중요한 단어, 여기서 말하는 땅, 처음에는 묻이라고 되어 있죠. 묻이 어떤 단어라고요? 히브리어 뜻에? 그렇죠. 마른 땅. 마른 땅이라는 거예요. 왜 마른 땅이어야 될까요? 그것이 출애굽기에서 홍해 사건과 요단강이 갈라지는 사건을 통해서 성경이 그것을 향해 가고 있다. 무슨 말이에요?
홍해가 갈라짐으로 인해서 땅이 말라왔, 말랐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안전하게 건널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길은 무슨 땅이에요? 구원의 땅, 구원의 길이라는 거예요. 요단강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우리가 요단강을 생각해 보면은 요단강에 사람이 빠져 죽을 만한 곳이 아니에요. 그냥 충분히 건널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왜 그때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만 했을까요? 그때는 이스라엘의 우기였어요. 우기기 때문에 안양천만 가도 안양천에 비가 엄청 많이 오면 거기 사람이 건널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건너요. 휩쓸려 갑니다. 여러분 보신 적 있으세요? 비 오는 날, 비 엄청 많이 오는 날 안양천 보신 적 있어요? 무서워요, 안양천도요. 막 사람 떠내려가고 가끔씩 사건 사고 나잖아요. 그러니까 요단강도 우기가 되면 물살이 빠르고요, 범람합니다. 그러니까 위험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 요단강을 홍해와 같이 가르신 거예요. 그때도 땅이 어떻게 됐어요? 마른 땅이 되었다. 먼지가 날릴 만큼 마른 땅이 되었다. 그 길은 구원의 길이다. 구원의 길이 누굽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창조 셋째 날에 그 마른 땅이 드러나게 하신 것도 누구를 상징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자, 오늘은 넷째 날입니다. 넷째 날은요, 광명체에 관한 것인데 성경을 오늘 보면요, 십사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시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십오 절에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여기서 보면요, 광명체라고 나와 있어요. 광명체가 무엇일까요? 낮에, 낮을 비추는 게 어떤 거예요? 해, 태양. 밤을 비추는 게 무엇이에요? 달. 그리고 또 밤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게 뭐예요? 별이잖아요. 해, 달, 별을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면 되는데 성경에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해요? 광명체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성경에서 이름을 지어준다라고 할 때 그 이름을 지어주는 자의 권위가 있어요. 주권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다스리라 하면서 어떻게 하셨어요? 많은 동물들을 아담 앞으로 인도하셨어요. 아담이 그래서 모든 동물들을 무엇을 지어줘요? 이름을 지어주는 거예요. 이름을 지어준다라는 것은 절대적인 주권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 해와 달과 별에 대해서 이름을 지으셨어요? 안 지으셨어요? 안 지었어요. 그렇게 말하면 얼마나 좋아요. 해를 지으셨다, 달을 지으셨다, 별을 지으셨다라고 하면 좋은데, 그러면 쉽게 알아들을 텐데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일차적인 해석을 항상 있다고 했죠. 무엇이 중요합니까? 일차적으로 바로 해와 달과 별에 대한 이름을 지어주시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
자, 창세기의 일 차 독자는 누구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출애굽 백성들이에요. 출애굽 백성들은 그동안 애굽에서 사백 년의 노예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많이 잊고 살았어요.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았어요. 노예 생활에 빠져 있었고 이집트 애굽의 다양한 우상의 문화와 신적인 문화 앞에 잔뜩 그 몸에 배어서 살아가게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고서 하시는 작업이 뭐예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제대로 가르쳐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집트 하면 대표적인 신이 뭐가 있죠? 아세요? 이름? 한글, 그, 어, 훌륭합니다. 라. 라라고 해요. 라가 무슨 신이에요? 어, 태양신이에요. 여러분, 일본, 우리가 일제시대 지금도 있는데 일본의 황제 이름을 뭐라고 해요? 천황이라고 하죠. 천황의 뜻이 뭔지 아세요? 모르시죠? 태양의 자손, 태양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인간이 그래요. 희한해요. 희한하게 태양을 신으로 섬기고 신으로 만들고 우상화시킨단 말이에요. 태양으로부터 뭔가 강렬한 그런 것을 느끼나 봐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달도 있네요. 이집트의 또 대표적인 신하면 무슨 신이냐면 달신이 있어요. 달. 달도 신이에요. 그리고 또 별은요. 여러분, 별 보고 뭐예요, 사람들이? 네? 뭐 한다고요? 아, 소원 빌어요. 네, 소원 빌어요. <laughs> 아, 제 귀가 이상한가 봐요. 못 알아들었어요, 처음에. 소원도 빌고 보통 보면 뭘 하냐면요, 별을 보고 점을 쳐요. 점성술이 발달돼 있어요. 고대 세계에 예전에는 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해, 달, 별, 천체에 떠 있는 것들을 숭배하고 사모하고 신으로 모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마 시대도 마찬가지고 그리스 시대도 마찬가지고 과거 제국 시절에는 다 자신을 뭐와 같이 여겼어요? 왕들이, 황제들이 태양과 같이 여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네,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태양, 달, 별 이름을 직접 말씀하지 않으신 거예요. 무슨 의도로요? 그것들은 신이 아니야. 그것들은 내가 만든 피조물에 불과해. 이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다시 새롭게 정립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창조 기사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애굽의 다양한 우상의 문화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그렇구나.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고 잘못 믿고 있었구나. 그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가 그동안 우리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믿고 섬겼던 그 하나님은 맞아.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분이시지, 전능하신 분이시지, 스스로 계신 분이시지라는 것을 알고 깨닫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가 있죠. 무엇이죠? 바로 복음적인 해석. 이제 중요한 거예요, 이게. 영적인 해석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자, 여기에 광명체가 나오잖아요. 광명체 할 때 그 광명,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광명체가 마오르예요, 마오르. 근데 두 가지 단어가 합성된 거예요. 하나는 오르, 마와 오르예요. 오르가 어디에서 나오냐면 창세기 일 장 어디에서 나와요? 삼 절에서 나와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때 그 빛이 뭐예요? 오르예요. 그럼 빛 앞에 뭐가 붙은 거예요? 마가 붙은 거예요. 마는 어떤 뜻이냐? 무엇을 담는 그릇, 도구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광명체는 그러면 뜻이 뭐예요? 빛을 담는 그릇이라는 거예요. 그릇에 불과한 거예요. 자, 성경 민수기 사 장 구 절에 보면 이 마오르라는 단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민수기 사 장 구 절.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불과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성전 기구들에 대한 명칭이 나오거든요. 거기에서 등잔대가 뭐라고 나와요? 마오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에서는, 창조기사에서는 마오르가 광명체라고도 나오고, 성경의 다른 부분, 그러니까 성전의 기구들에 대해서 명칭을 말할 때는 또 등잔대라고도 말을 한다는 거죠. 같은 단어예요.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보겠습니다. 자, 마오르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빛을 담는 그릇이라는 뜻이에요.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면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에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자, 다시요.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가면 태초에 하나님 처음 창조하신 것이 빛이었어요. 그 빛이 누구를 상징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요. 그렇다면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큰 광명체 또는 작은 광명체라고 할 때 이 광명체의 뜻은 빛을 담는 그릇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그릇 안에 무엇을 담아요? 누가 담겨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신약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지는 보배, 질그릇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보배가 담겨지는 질그릇. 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아멘. 성경이 지금 이 큰 광명체를 가리켜서 우리가 지금 누구 무엇을 지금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지는 그리스도인들, 성도들, 저와 여러분이란 말이에요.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에서 칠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동안 우리는 창조기사를 읽을 때 그냥 하나님이 첫째 날 무엇을 만드셨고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겨난 것에 대해서만 우리는 알아왔지만, 사도 바울은요 지금 이 창세기의 말씀, 창조기사를 좀 해석해주고 있는 거예요. 육 절에 보면요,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말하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두움 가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 빛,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뭡니까? 빛이잖아요. 그 빛을 뭐라고요? 육 절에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질그릇 같은 우리 존재에, 우리 그릇 안에 보배가 담겨졌어요. 그 보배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그렇다면 큰 광명체를 한번 다시 좀 더 설명할게요. 자, 여기서 큰 광명체라고 할 때 큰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큰이라는 단어가 뭐냐, 뜻이 뭐냐면요, 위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위대하다. 큰 광명체의 뜻이 뭐라고요? 위대한. 그러니까 위대한 빛을 담은 그릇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그 위대한 일이 뭐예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큰 광명체가 하는 일이 낮을 주관하는 일이에요. 낮을 주관하는 거예요. 지금 이 낮이 아니에요?
지금 낮이잖아요. 이 환한 낮을 주관한단 말이에요. 자, 주관하다라는 단어가 또 뭐냐? 통치하다, 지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빛이 담겨진 이 큰 광명체, 위대한 빛이 담겨진 그릇이 낮을 뭐 한다고요? 지배한다는 거예요. 낮을. 낮을 지배하는 역할을 하나님이 부여하셨다는 거예요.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과 이 세상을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으로 지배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 위대한, 위대한 말씀이죠. 자, 그렇다면 또 작은 광명체가 나오죠. 작은 광명체가 사실 뭐라고 했어요? 궁극적으로는 달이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서 작은이라고 나와요. 작은은 뜻이 지금 히브리어 원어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작다라는 원래의 뜻대로 스몰을 이야기할 때, 조그마하다라는 표현을 할 때 그 작은, 그 다음에 한 가지 뜻이 더 있어요. 이 히브리어 안에 뭐냐면 사, 사소한, 하찮은 뜻이 있어요. 하찮다라는 뜻이 있어요. 하, 우리가 하찮은 것을 가치가 있는 것으로 여겨요? 가치가 없는 것으로 여겨요? 가치가 별로 없는 것으로 여기죠. 그러니까 무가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작은 광명체는 무가치한 광명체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이 두 가지를 지금 잘 기억하셔야 돼요. 큰 광명체는 위대한 광명체예요. 위대한 일을 하는, 낮을 비추는, 낮을 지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담겨진 그릇. 그 다음에 작은 광명체는 하찮은 빛을 담은 그릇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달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저를 보세요. 여러분 지금 밖에 나가셔서 태양을 똑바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왜 못 봐요? 눈이 부셔요. 눈이 왜 부셔요? 왜 밝아요? 아, 짜증나려고 그러시죠? <laughs> 왜 밝아요? 그게 막 빛이 직접 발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똑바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달은요? 달을 똑바로 볼 수 있죠? 왜 볼 수 있어요? 하찮아서. 아, 말씀 적용이 아주 뛰어나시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태양은요, 빛을 직접 내기 때문에 우리가 똑바로 볼 수 없어요. 그런데 달은요, 똑바로 볼 수 있어요. 아무리 달이 밝다고 해도 그 깜깜한 밤중에 우리가 두 눈으로 똑바로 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달은 진짜 빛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달에서 뭐 어떤 빛이 나오나요? 달은 절대 빛이 나오는 행성 존재가 아니에요. 태양은요, 하나님의 빛이 직접 담은 존재예요. 태양은. 근데 달은 빛을 담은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똑바로 볼 수 있어요. 달은 단지 그 태양빛을 뭐 하는 거예요? 그렇죠. 반사돼서 지구의 밤을, 어두움을 그나마 좀 작게 희미하게 비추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달은 근본적으로 빛을 내는 도구가 아니기 때문에 빛을 담을 수 없는 그릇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가치한 광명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태양빛이 그저 그냥 반사될 뿐인 거예요. 오해하시지 말 것은 피조물로서의 달이 무가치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달 자체가 아무 쓰잘데기 없고 쓸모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차원, 영적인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무가치한 광명체가요, 무엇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지배해요? 어둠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어둠을. 잘, 잘 따라오셔야 돼요. 성경에서 어둠은 무엇을 말하죠? 여러분, 사탄이 지배하는 곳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없는 곳이 어둠이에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빛이 있으라 말씀하실 때 그 어두운 세상이 하나님의 빛이 비춰지니까 어떻게 돼요? 어둠이 자연스럽게 떠나고 밝아지는 거예요. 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뭐라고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어디서 불러내어요? 어두운. 저와 여러분은 원래 어디 있었어요? 어둠 가운데 있었다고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전하는 데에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요, 빛으로 가장한 가짜 빛이 뭐 하는 거예요? 어둠을 지배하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사탄을 말하는 거예요. 사탄을 상징하는 거예요. 사탄이 성경에서 뭐라고 하고 있, 있습니까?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여러분, 달이 영적인 의미에서 작은 광명체가 빛도 아니면서 빛인 척, 빛이 있는 척 하는 것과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탄이 이 어두운 세상을 지배하잖아요. 그 어두운 세상에 누가 있었어요? 저와 여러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 안에 무엇이 담겼어요? 빛이 담겼다, 담겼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셨단 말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셨고 우리를 복음의 자녀로 삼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빛이 우리에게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빛을 이제 뭐 합니까? 그 빛으로 이 세상을 지배하라는 거예요. 어둠에 있는 자들을 속여서 가짜 빛을 따르게 하는 그 사탄과 그리고 구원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 그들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작은 광명체에 관한 것인 거죠. 결국에 하나님께서 이 넷째 날에 큰 광명체와 작은 광명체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겠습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사실 여러분, 넷째 날에요, 태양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과학적인 지식으로 먼저 접근해 보면 저기 작은 나무 이파리가 달려있는 작은 화분이 있는데 저 식물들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요? 태양을 통해서 나오는 빛을 받아서 광합성 작용을 해야 생명이 살아갈 수 있다라고 과학적으로 이야기하죠. 자, 우리 성경을 돌아가게, 돌아가게 갈게요. 자, 앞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성경을 보세요. 십 절입니다. 십 절. 일 장 십 절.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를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됐어요. 그대로 된 거예요. 지금 태양이 없어요 아직. 자, 십이 절. 땅과 풀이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은 완벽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태양이 없는데도 식물들은 살아가요, 안 살아가요? 지금? 살아간다니까요. 일 장 사 절 다시 가볼게요. 창세기 일 장 사 절 보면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그 다음에 오 절 보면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태양과 달이 있기 전에도 뭐가 있었어요? 낮과 밤이 있었다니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다니까요. 첫째 날부터. 엄연히 따져보면요, 태양과 달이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이미 태양이 없어도 식물들이 자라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드셨고, 그리고 낮과 밤이 존재하도록 하나님이 이미 만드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낮과 밤을 구별하시고 작은 광명, 큰 광명체와 작은 광명체를 만드심을 통해서 이 천체에 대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가 완벽하게 구현되고, 그리고 그 안에 영적인 진리, 영적인 뜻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원대한 계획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아나니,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여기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라는 뜻이 뭔 줄 아세요? 무슨 말인 줄 아세요? 근데 읽어도 사실 잘 모르셨죠, 그동안. 이게 무슨 말 헷갈리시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 눈에 보이는 세계, 지금 보이죠? 뭐 구름이 있고 태양이 있고 파란 하늘이 있고 물이 있고 바다가 있고 산이 있고, 이 눈에 보이는 세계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존재하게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가 눈에 보이는 것들이 보이지 않는 것들에 의해서 존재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이 형상 이면에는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담겨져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진화냐 창조냐, 과학적으로 어떻게 하면은 창조를 좀 설명하고 보충하고 좀 힘을 실어줄 수 있겠는가? 어떻게 하면 진화론을 반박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이런 논쟁들은요, 사실 창조 기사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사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엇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단순히 이거 만드셨다 이게 아니라 여기에 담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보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말씀이 어디로 끝을 향해서 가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나오잖아요. 새하늘과 새 땅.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것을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끝이 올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들은 무엇을 하면서 살으라는 겁니까? 빛으로 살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성경은요, 늘 깨어 근신하라, 정신 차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헛된 것에 마음 뺏기며 살아가지 마라. 가짜 빛에 속아서 사탄의 지배를 받지 말고 참 빛이신, 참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서 빛의 자녀가 되어서 빛을 전하며 살아라. 이것이 지금 창조기사에서 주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겁니다.
그래서 성도의 인생은요, 어둠 가운데 저 어두운 세상에 있는 이 영혼들을 살리고요, 구원받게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그렇게 살다가 주님께 가는 거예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의 계획은요, 구원이에요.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그거에 관심 없고 다른 데 마음 뺏기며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 얼마나 슬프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는 것, 그것만이 하나님 앞에 남는 것입니다. 우리 아까 부른 찬양